마라톤을 준비하는 여성 러너들에게 꼭 필요한 아이템은 바로 발에 꼭 맞는 러닝화입니다. 오늘은 다양한 브랜드에서 선보인 여성 마라톤화를 소개할 텐데요. 가볍고 탄력 있는 쿠션감은 물론 장거리에서도 발의 피로를 줄여주는 안정적인 설계가 돋보입니다. 또 내마모성과 통기성이 뛰어나 매일 훈련하거나 실전 레이스에서 활용하기에 충분하죠. 세련된 디자인 덕분에 운동할 때뿐 아니라 일상에서도 부담 없이 착용할 수 있는 매력이 있습니다. 첫 번째 제품 Xtep 여성 이천 케이엠 삼 점 영. Xtep 이천 케이엠 삼 점 영은 장거리 러너들을 위해 설계된 여성용 러닝화입니다. 경량 이브이에이 midsole이 충격을 흡수하면서도 반발력을 제공해 발걸음을 가볍게 만들어주고 내마모성 outsole이 이천 킬로미터 이상 러닝을 버틸 만큼 튼튼합니다. 통기성 mesh upper로 땀 배출이 원활하고 안정적인 heel cup이 발 뒤꿈치를 단단히 잡아줍니다. 봄 시즌 컬러로 세련된 디자인까지 더해져 기능성과 스타일을 동시에 갖춘 모델입니다. 두 번째 제품 BMAI 여성 Ranger 육 점 영. BMAI Ranger 육 점 영은 여성 마라토너를 위한 전문 훈련화입니다. 이십 킬로미터 이상 장거리 러닝에도 발을 안정적으로 잡아주는 구조와 고탄성 midsole이 장점입니다. 충격을 흡수하면서도 추진력을 주는 쿠션 덕분에 장시간 뛰어도 무릎과 발목 부담이 적습니다. 어퍼는 통기성이 뛰어난 mesh 소재로 답답함을 줄였고 럭셔리한 디자인이 특징이라 운동뿐 아니라 패션 아이템으로도 손색없습니다. 꾸준히 훈련하는 여성 러너들에게 이상적인 선택입니다. 세 번째 제품 ONEMIX 이천이십사 겨울 여성 훈련화. ONEMIX 이천이십사 겨울 훈련화는 추운 계절에도 러닝을 이어가고 싶은 여성들을 위한 모델입니다. 가죽 소재 어퍼로 방풍과 보온성이 뛰어나며 내부 라이닝이 체온을 유지해줍니다. 내마모성 outsole이 눈길이나 거친 노면에서도 안정적인 접지력을 제공합니다. 쿠션감은 부드럽고 반발력이 있어 러닝은 물론 걷기, 헬스장 운동까지 모두 소화할 수 있습니다. 겨울철 따뜻하면서도 안정적인 운동화를 찾는 분들께 딱 맞는 제품입니다. 네 번째 제품 삼백육십일 Furious 이 점 영 여성용. 삼백육십일 도 Furious 이 점 영은 카본 플레이트가 내장된 여성용 레이싱화입니다. 강력한 반발력과 초경량 구조 덕분에 마라톤에서도 페이스를 유지하기 쉽습니다. 쿠션은 부드럽지만 반발력이 뛰어나 장거리 후반에도 에너지가 잘 전달됩니다. 통기성 mesh upper는 발열을 빠르게 배출하고 아치를 안정적으로 잡아 흔들림을 줄입니다. 마라톤 대회에서 기록 단축을 노리는 여성 러너에게 알맞은 퍼포먼스화입니다. 다섯 번째 제품 여성용 쿠션 캐주얼 러닝화. 마지막은 가성비 뛰어난 여성용 쿠션 러닝화입니다. 발 전체를 부드럽게 감싸는 어퍼와 편안한 midsole 구조로 러닝뿐 아니라 출퇴근, 산책에도 적합합니다. 미끄럼 방지 outsole이 적용돼 빗길이나 미끄러운 노면에서도 안정적인 접지를 보장합니다. 장시간 착용에도 발 피로가 덜하고 트레일과 캐주얼 상황까지 두루 활용 가능합니다. 일상 운동과 가벼운 조깅을 동시에 커버할 수 있는 실속형 모델입니다. 이처럼 여성 러너들을 위해 제작된 마라톤화들은 기능성과 스타일을 모두 갖춘 제품들입니다. 기록 단축을 노리는 분들에게도 편안하게 장거리 러닝을 즐기고 싶은 분들에게도 좋은 선택이 될 거예요. 중요한 건 나의 발에 맞고 나의 러닝 스타일에 어울리는 신발을 고르는 것입니다. 영상 아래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에 제품 정보를 남겨두었으니 꼭 확인해보시고 여러분의 러닝이 더 가볍고 즐거워지는 경험을 해보시길 바랍니다.